안녕하세요. 언트매직입니다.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은 컴퓨터 전원을 켜면 어딘가 갈리는 듯한 소음 때문에 너무 시끄럽고 머리까지 아프다고 고객분께서 사무실로 문의하시고 직접 내방해 주셨는데요. 소음 점검하기 위해 컴퓨터 전원 켜면 덜덜덜 거리며 노이즈가 심하게 발생하는데요. 일반적인 팬 소음보다는 훨씬 큰 편이었어요. 곧바로 소음이 발생하는 원인을 찾아 컴퓨터 내부 점검을 해봤는데요. 파워 서플라이 내부 쿨러에서 소음이 발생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었어요. 파워 서플라이 제품을 교체하면 간단하지만 파워 서플라이 자체 기능은 정상적으로 작동하고 있었기 때문에 소음 원인만 수리할 건데요. 파워 서플라이 내부 쿨러를 탈거하여 소음 원인은 베어링 부분에 그리스 작업을 진행했어요. 파워 서플라이 쿨러의 그리스 주입 작업 후 소음 테스트를 했는데요. 이전과 달리 이제 더 이상 소음이 발생하지 않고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걸 확인할 수 있었어요. 쿨러 그리스 작업하기 위해 스티커를 제거했는데요. 그 부분에 딱 맞는 고무 패킹이 있어서 고무 패킹으로 마감 처리했어요. 소음 발생하는 컴퓨터 수리는 마무리했는데요. 고객분께서 윈도우 일레븐으로 사용하고 싶다고 하셔서 윈도우 일레븐 설치 시작합니다. 에스에스디 한 개와 하드디스크 한 개를 사용 중인데요. 윈도우 설치할 에스에스디와 하드디스크 모두 포맷 진행하고요. 소음 발생하는 컴퓨터 고장 원인 수리 완료 후 윈도우 설치까지 완료하였습니다. 윈도우로 부팅 후 씨피유 아이 파이브, 메모리 십육 기가, 에스에스디 이백오십 기가, 하드디스크 오백 기가, 컴퓨터 사양 확인하고요. 보유 중인 윈도우 정품 라이센스 인증 등록합니다. 장치 관리자 확인하여 설치 안 된 장치 드라이버 모두 설치하고요. 윈도우로 재부팅하여 인터넷 작동 여부 확인하고요. 크롬 및 필요한 유틸리티 설치합니다. 사용하기 편하게 시작 메뉴 설정하고요.
마지막으로 사운드 및 작동 여부 테스트 진행했는데요. 정상적으로 작동하네요. 소음 발생하는 컴퓨터 수리와 윈도우 설치까지 완료했는데요. 수리 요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고장 없이 사용하시면 좋겠습니다.